판교 봇들마을 9단지 거실 욕실 리모델링 왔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여기는 욕실이 살짝 작아요. 작은데 좀 구조가 좀 특이해요. 여기가 이 장 부분이 다운으로 들어가 봤어요. 여기도 그렇고. 그래서 작업하기가 더 불편해요. 그냥 막 붙이는 것보다. 우선 여기는 양변기 하고 수전 요거는 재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건 아메리칸 스탠다드 거고, 그렇게 재사용할 거, 나머지는 다 철거를 할 거예요. 천장부터 해서 다 철거를 교체를 할 거고요. 그리고 욕조도 욕조로 들어갈 건데, 욕조가 좀 높아요. 많이. 그래서 좀 작은 거 낮추고 폭은 700 정도로 맞출 거고, 이 트렌치 효과도 제거를 해버릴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장하고 거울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일반적인 용품이고요. 이렇게 해서 우선 진행을 할 거예요. 이렇게. 우선 철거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봇들마을 9단지 거실 욕실 리모델링 끝났습니다. 여기는 덧방을 시공했고요. 기존에 천장까지 다 철거를 하고 다 교체를 했어요. 그래서 재활용한 거는 양변기, 수전 2개 이렇게 재활용하고 나머지는 다 새 걸로 들어갔어요. 우선 여긴 높이가 2500 가까이 돼요. 그래서 조금 낮췄고요. 그리고 여기가 금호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쪽 부분에 이렇게 따로따로 기둥이 들어가 있어요. 특징인지 모르겠는데 작업하기 되게 난해해요. 그냥 막 붙이는 게 아니라서. 그래서 우선 시간이 좀 걸렸고요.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는 이쪽 부분이 이렇게 활처럼 휘었었어요. 그래서 여기 메꿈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천장은 좀 낮췄고요. 여기 들어간 거는 바닥 벽 타일은 300에 600 세로 시공이고요. 바닥은 300에 300. 그리고 욕조는 SNC 실키 욕조 들어갔고요.
천장은 일반 환풍기, 슬라이드 바 이렇게 들어갔고요. 세면대는 그냥 일반 중소기업 제품 걸로 들어갔어요. 세면대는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기존 거 썼고요. 부속은 교체를 했어요. 문제가 있어서 요거는 기존 거 쓰신다고 해서 그냥 썼고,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는 편심 효과를 썼어요. 이 배관이 트렌치 효과 있는데 그거 없애버리고 편심 효과로 이렇게 들어가요. 배관 위치가 이렇게 됐고요. 장은 그냥 일반 여자지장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리고 간접 조명 여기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이 켜져요. 요건 독립적으로 켜지고 이렇게 들어갔고요. 실리콘 작업 다 해드렸고, 여기 젠다이는 그냥 아이스버그 이렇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잘라서 들어갔고요. 거울 간접 조명 이렇게 들어갔어요. 수건걸이 이렇게 작업이 끝났습니다.